안녕하세요. 절대미가 김뚝딱입니다. <laughs> 지난번 만두 먹방이 반응이 꽤 괜찮았어요. 그래서 야식계 양대산맥 닭꼬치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뚝따라닥딱 뚝딱딱. 촬영 빰빰 빠바밤. 우리 철영이가 장갑 끼는 실력이 날로 날로 발전하고 있어요. 기대해봅니다. 오, one shot one kill. 근데 내 머리는 왜 치고 가냐? 오늘은 일곱 가지로 준비가 됐네요. 제작진이 돈 주고 제작진이 산 제돈 재산 닭꼬치 월드컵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둘 다 숯불향이 나요. 하나는 소금, 하나는 양념. 일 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익은 거 맞아요? 아, 조금 퍽퍽해요. 간은 적당한 것 같아요. 아까 냄새에서 약간 비릿한 향이 났는데 맛은 비리지가 않아요. 장작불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이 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양념이 당연히 우승이 아닌가? 어, 이거는 사이에 파가 껴있어요. 닭꼬치는 파지. 아, 얘는 너무 뻑뻑해. 이번에는 둘 다 소금이에요. 아, 근데 색깔로 봐서는 이게 허여멀건한 게 조금 맛이 좀 없어. 닭꼬치 하면은 약간 숯불향이 빠지면 좀 아쉽잖아요. 근데 이거는 불맛은 안 나네요. 굉장히 짭짤해요. 약간 부드럽습니다. 다리살인가 봐요. 아, 이거 짭짤하니까 생각이 나네요. 아, 사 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삼 번보다 더 담백해요. 그리고 좀 약간 덜 짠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더 촉촉하고 부드러워요. 딱 보셔도 이거에 비해서 이게 좀 더 좀 윤기가 있지 않아요? 바이. 사 번. 사 번이 올라갑니다. 소금구이랑 양념의 대결입니다. 이번에는 양념 먼저 먹어볼게요. 제 추억의 맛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. 모양만 닮은 게 아니었어요. 맛도 닮아 있었어요.
맞아요. 이 맛이었어요. 이 맛이었어요. 맞아요. 염통꼬치 맛입니다. 양념이 딱 그래요. 아, 정말 맛있네요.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요. 촉촉하고요. 숯불향도 납니다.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췄어요. 오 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어묵 같은데? 생긴 게? <laughs> 이거 닭꼬치 맞죠? 어묵 아니죠? 칼말한. 보는 거랑 똑같은 맛이에요. 어, 다이어트식이네. 어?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요 닭꼬치 추천합니다. 아, 얘로 정했습니다. 또 다시 양념과 소금구이의 대결입니다. 요거는 아까 제가 파가 있어가지고, 응? 뜨거워요. 입술에 붙었어요. 아, 닭꼬치가. 아, 아, 뜨거우니까 더 맛있네. 어? 아까는 간간한 것 같더니 뜨겁게 먹으니까 간도 맞고 달콤해요. 양념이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서 요거 다 이렇게 하나씩 빼가지고 파를 착착착착착착 그래가지고 같이 볶아. 그 다음에 뜨거운 밥 딱 넣고 마요네즈를 착착착착착착착. 그래서 이거 한 끼 비벼 먹으면은 이게 바로 데리야끼 덮밥이지. 훌륭한 식사예요. 어, 이 번 잘 먹었다. 사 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약간 단짠 단짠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짠. 단짠 단짠은 이길 수가 없어. 그래도 미안하다. 응? 오케이, 바이. 이번에는 정말 힘든 승부입니다. 제 추억의 맛과 이렇게 거대한 양. 아, 뚝딱이 큰 거 좋아하거든요. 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, 왠지. 아, 어, 얘가 추억의 맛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소스 추억의 맛이에요. 이거 맛있어요. 일단 크기가 너무 합격이야. 근데 맛도 합격이네? 소스가 너무 맛있잖아? 어떡하지 너? 어? 무엇보다 이 닭다리살이 확실해요. 진짜 닭다리살을 딱 뜯어가지고 팍팍팍. 이 안에 두 다리 있다?
이 안에 너 있다.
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얘도 얘대로 맛있어. 아, 어떡하지? 이거는 그냥 단맛이었다면 요거는 단짠 단짠인 것 같아. 살은 이게 또 더 부드러워. 근데 숯불향은 이게 더 나. 둘 다 데려갈 순 없겠지? 아, 이거 너무 빡센데? 아, 훅을 고르지? 어? 육 번이냐? 칠 번이냐? 어, 어, 나 이거. 어, 나 이거. 아, 정말 빡센 경기였습니다.
드디어 대망의 결승전! 이 번 레인 파닭꼬치, 칠 번 레인 왕닭꼬치. 두 선수가 힘든 승부 끝에 올라왔는데요. 결승전을 잘 치러야 될 텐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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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 색깔이 되게 비슷해요. 그냥 크기만 다를 뿐 같은 회사 양념 같아요. 아닌가? 요게 아주 강력했어요. 초반에는 아주 강력해서 기억에 많이 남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그렇지. 파닭이지. 역시 파닭이지. 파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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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닭. 보이시나요? 저는 맛있는 걸 먹으면 다리를 떱니다. 아까도 이걸 먹으면서 밥이 너무 그리워지는 맛이었어요. 지금도 밥이 또 생각납니다. 이거는 파를 싫어하는 어린이도 먹을 것 같아요. 음, 온몸에 전율을 일으키는 맛입니다. 칠 번 부전승으로 올라와서 쉽게 인생 참 쉽게 가네요. 아, 같이 부쳐 먹으니까 소스가 비슷해. 그냥 파가 빠진 맛 같아. 아, 고민되네. 파냐 양이냐, 파냐 양이냐. 어렵습니다. 아, 그래 어려운 게 결승전이지요. 그래서 뚝딱이의 결정은 닭꼬치는 파지. 양념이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서 기억에 많이 남아요. 일단 크기가 너무 합격이야. 이거 진짜 소스 추억의 맛이에요. 그래서 뚝딱이의 결정은 이 번입니다. 최종 우승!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어요. 어, 제가 원래 소금구이파였거든요. 근데 어떻게 결승전에 올라간 게 다 양념이네? 나 양념파였네. 어쨌든 요거는 김뚝딱이 개치니까 맛 없어도 나 욕하지 마. 나 혼자 산다 보니까 박세리 누나가 막 화로에 이거 닭꼬치 막 구워 먹더라고. 아, 그 뚝딱이도 미니 화로 있었으면 좋겠다. 좋겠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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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구독!